고화질 DVD 플레이어의 모든 것. 여행 중의 어린이 친구, 이 상품들이야. 모든 미디어를 내 손안에 쏙! 고화질 블루투스 플레이어로 새로운 미디어 경험을 만나보세요. 여러 포맷의 미디어를 즐기려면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집에서도 이동 중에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한 없이 감상하고 싶다면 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기능 블루투스 칠 인치 CD DVD 플레이어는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고해상도 터치스크린으로 눈부신 화면을 선사하죠. 블루투스 기능까지 포함해 여러 미디어 포맷을 하나의 기기로 재생하며 듀얼 스피커로 풍부한 오디오 경험까지 제공합니다. 이동 중에도 탁월한 엔터테인먼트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사용자들은 다기능 휴대용 CD VCD DVD 블루투스 플레이어가 작고 휴대성이 좋으면서 모든 미디어가 매끄럽게 재생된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험해보세요. 고화질 미디어의 새로운 기준. 여행의 필수 파트너 구 점 팔 인치 미니 DVD 플레이어를 소개합니다. 여행 중 다양한 디스크를 즐기고 싶지만 여러 기기를 들고 다니기 불편하셨죠? 게다가 작은 화면과 낮은 화질 때문에 짜증나셨을 텐데요. 이 미니 DVD 플레이어는 구 점 팔 인치 디지털 티비로 다양한 디스크 형식과 찰떡궁합이랍니다. 이백칠십 도 회전 가능한 칠 인치 고화질 엘시디로 이동 중에도 최상의 시청 경험을 누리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티비와 게임 기능까지 겸비하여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에게서 들려오는 극찬은 물론 다양한 디스크 호환성과 뛰어난 엘시디 화질 덕분에 이동 중에도 만족스럽다고 하네요. 이제 이 미니 DVD 플레이어로 당신의 여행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언제 어디서나 즐기는 미디어의 자유라는 말은 이제 현실입니다. 답답한 케이블과 좁은 시청 환경에 지쳤나요? 최고의 선택, 휴대용 십 점 일 인치 HD TV 플레이어를 소개합니다. 팔백 곱하기 사백팔십의 선명한 엘시디 화면과 DVD 및 USB 지원 덕분에 이동 중에도 엔터테인먼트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화질로 넓은 시청 경험을 제공하며 케이블 연결 걱정에서 해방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영상과 간편한 사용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 자유로움을 경험해보세요.